폭염이 무섭다고요? 온열질환 미리 막아야 합니다. 이거 열 가지만 기억하세요. 일. 물은 입 마르기 전에 미리미리. 갈증 느끼면 이미 늦어요. 매시간 한 컵씩 하루 여덟 잔 이상 챙기기. 이. 이온 음료보다 보리차. 나트륨 많은 이온 음료 대신 카페인 없는 보리차나 구기자차 추천. 삼. 하루 이 회 체온 체크. 아침 저녁 체온 확인으로 열사병 탈수 전조 증상 조기 발견. 사. 양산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. 체감온도 삼 도에서 칠 도 차이. 특히 하얀 양산은 자외선도 차단. 오. 실내 냉방은 이십육 도 유지. 너무 차가우면 냉방병 위험. 선풍기와 병행하면 냉방 효율 좋아요. 육. 하루 한 번 미지근한 물 샤워. 땀은 식혀주고 혈액순환까지 도와줘요. 칠. 뜨거운 시간대 외출은 피하기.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네 시는 피하기. 부득이할 땐 그늘 물 모자 필수. 팔. 식사는 가볍고 수분 많은 식재료로. 오이, 수박, 토마토, 미역 등 소화 부담은 줄이고 수분 보충은 늘리고. 구. 몸 이상하면 무조건 쉬기. 어지럼증, 두통, 메스꺼움 느껴지면 시원한 곳에서 바로 휴식. 십. 이웃도 함께 챙기기. 혼자 사는 어르신, 이웃의 전화 한 통. 괜찮으세요? 그 한마디가 생명을 살려요. 무더위 이대로만 지키면 여름도 건강하게 이깁니다. 우리 모두 무사히 살아남아 시원한 가을을 만끽해요.